안녕하세요. 예솔이 티비의 예솔이입니다.
아빠가 금요일에 그
오늘은 귤에다가 핫초코, 어, 저번에 했던 꼭 초코, 초코? 아 뭐냐 그 초코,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가루로 네, 귤에 찍어 먹어요. 그럼 지금부터 가가 휘. 제가 제가 핫초코 가지고 가져왔는지 가져왔어요.
밥으로 꼭꼭 채우는 두 남자.
너무 무거워요.
세상에.
실제로는 안 무겁지만 무거운 발연기 였어요.
고생 해서인지 귀한 옥돔이 입에 맞는지 바쁘게 숟가락질을 하는데
그게 돗돔이야?
아, 또 똥이라나 봐라, 야, 야. 일 미터야, 야, 육십.
근데 이거 돔이라는데 이것도?
너 돔, 새끼 돔이다, 돔. 돔이.
아직 표정으로 말하면 안 돼요.
돗돔은 몰라도 옥돔만큼은 제대로
돔이야?
옥돔, 옥돔.
만났단다.
돼지도보다?
제일 옥돔.
한번 더.
제가 크다.
저 인간적으로 이거 해보고 싶어요. 얘를 묻혀서
옥돔 하래, 옥돔. 제일 크단다. 일 미터, 사람 키만해, 일 미터 육십, 칠십.
먼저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먹는 걸 해보고 싶어요.
제일 일 미터 팔십 하래.
얘가 여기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래도 물러설 순 없다. 사나이 이계인 자존심을 말해주었는데
아, 해볼게요. 느린 버전으로 이렇게
누가 저런 거
온 마음을 다해 낚시채비를 점검하는 이 밤.
던져가지고 제가 먹는 거.
뭐?
이계인 마음에 다시 한번 돗돔을 향한 열망과 의지가 불타오른다.
이제 진짜 해볼게요. 이번에도 안 하면은 거짓말 친 걸로 할게요.
한 보지도 않아.
<laughs> 해보고 싶긴 한데 떨려요.
내가 제일 낚시가
죄송해요. 음! 이게 더 맛있어.
아, 야가 잘 하구나.
이걸 먼저 이렇게, 먹, 이렇게 먹는 걸 추천드려요.
제일 저쪽 돔이야, 저쪽 돔. 말하자가 더 크다.
이계인이 꾸었을 꿈은 바로 이런 것.
아, 저쪽 돔.
잠깐만요. 뿅 가, 왔어요. 이 줄을 조금 먹어놨거든요. 자, 줄 집에 묻혀야 돼요, 이거는.
옥돔은 딴 사람들 좀 좋아해.
이거 제가 해보고 싶어요.
아, 아우, 야, 얘, 배 들었다, 야,
다음 날
여기다 귤에 집에 묻혔거든요. 맛이 똑같은 것 같아요.
더욱 험해진 날씨.
맛이 달라요.
그야말로 돗돔은커녕 배를 탈 수조차 없는 상황.
똑같은 줄 알았는데 약간 처음에는 뭐랄까
어쩌란 말인가.
어쩌란 말인가, 이 아픈 가슴을.
약간 톡 터지는 맛? 이런 맛은 아니고 상큼한 그냥 귤 맛에다가
야는 개그맨이란다.
갑자기 뒤따라서
개그맨, 개그맨.
야나.
팥초코 가루 맛이 확 하면서
안 뜨는 개그맨.
그래.
뺑글뺑글 돌아요.
나도 아니 아까 저기서 아까 처음 나왔을 때 자기가 누군가 봤잖아.
얘네가 같이 섞이자 한번
그래?
가수인가? 갑자기 닮았더니
한번 더 해볼게요.
오메.
개그맨이었더라.
야도 몰라봤다, 그 야도, 야도. 이게 일로.
안 뜨는 개그맨.
음.
그래서 뭐 하는 거야? 결혼했나?
이쪽에서 어?
아! 얘 따라, 얘, 얘, 얘 만났는 거야. 따라왔는 거야, 따라.
이거는 핫초코 가루 맛이
못 따라왔어?
경상도.
먼저 나요.
근데 친한 친구 아니잖아.
이렇게 그다음에 상큼하게 뒤따라와
응, 그렇게 모르는 거에서 어릴 때 같이 찍은 사진 하나 있어. 야하고 같이 찍은 거야.
섞여. 끝! 맛이 별로 없어요.
요, 요 어릴 때.
잘 됐어요. 집이 터졌어요.
경원아, 그만 이제 먹고 세수하자.
어?
이제 옷 입어야지.
저 먹었잖아.
그래서
아니, 옷 입어야 된다고.
그래서
저 저쪽 옷 입자.
한 개씩, 정말 한 개씩 다 묻혀졌는데?
어떤 치고 못 잡은 사람은 다
음, 달콤한 맛이 많이 느껴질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약간에서 뒤따라오는 달콤한 맛. 상큼한 맛에서 잠깐만요. 상큼한 맛에서 얘가 뒤따라와요. 봐봐요. 만약에 얘가 코코넛 가루예요. 음.
이렇게 날씨가 험할 때면 단골들이 더욱 모인다는 갯바위 낚시 포인트.
핫초코 가루예요. 이렇게 있는데 얘가 먼저 지나가
너무 낚시 봐라, 얘, 얘,
곳에서 그물을 잡고 무언가 제법 큰 놈을 낚아올리고 있었다.
어, 이런 거랑 예를 들어 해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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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는데 얘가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섞이자, 같이 섞이자 하는 거예요.
어, 아유, 진짜 이것도 낚시하고 좀
이제 즙을 터지게 할게요.
마음 급한 두 사람, 얼른 주변에 에스오에스를 날려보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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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즙이 나고 있어요. 제 얼굴에 탔어요. 나 귤즙 이 제일 좋다는 맛이에요. 이런 게 제일 궁금했었어요.
어, 내가 이거
어, 이런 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어,
그러면 이렇게 즙에다가 찍어서 던져 먹으면 어떨까?
일단은 이제 저는 제일 말 잘
파도가 거셀 때 갯벌 쪽으로 몸을 피하는 물고기를 낚아올릴 요령.
음!
하고
너무 먹었다.
이런 거. 어, 누가 있잖아, 그자? 이런 거 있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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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여기까지 와서 더 이상 사람만 낚을 수는 없는
아니,
개는 뭐, 살아보자.
노릇이다.
연어리고 사키니까 베스트! 그작, 그작, 그작. 진짜 먹었어요.
내가 낚시 전문가다.
보여드릴까요? 한 번 더 아기 척하고.
마, 됐다. 잡혔다.
어라? 이계인이 아닌 전환규가 먼저? 에이, 설마.
음, 어, 음, 이거 잡았는갑다, 야.
짜잔. 음, 이렇게 비빔이 많았어요, 저는요.
아, 또 잡혔다. 또 나오다.
귤이 여기 다 튀었어요. 이렇게.
어, 걸렸어.
이런 다 투하해.
옆에서 무슨 난리야.
빨간 데 있거든.
투하! 그리고 숟가락으로
역시 낚싯대를 잡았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이는 잔챙이 조사 이계인.
이렇게 하고요.
보자, 보자, 보자.
그를 더욱 즐겁게 할 비장의 무기가 있단다.
귤 한번 집어보세요. 그러면 초코맛이 됐어요. 초코귤. 초코귤을.